안녕하세요, 노주현입니다. 오래간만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가을비가 추적추적 내리기도 하면서 이제 곧 풍성한 한가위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음식이 있겠지만은 우리 경상도에서는 이렇게 배추전을 부쳐 먹곤 합니다. 추석이나 설 같은 명절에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잔소리, 걱정 이런 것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는 그럴 때마다 이 어머님과 함께 전을 부치면서 어머니께서 야! 너 장가를 언제 갈래? 어? 빨리 그 여자를 들어. 아 뜨거! 이런 식으로 전을 부칠 때 기름을 튀는 그런 리액션으로 위기를 모면 <laughs> 어머니 사랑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음식은 이 배추전과 곁들여서 이 애호박전 그리고 이 명절에 흔히 먹을 수 있는 이 떡갈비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 알배기 배추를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은 저 혼자 먹을 거기 때문에 제 혼자 분량만 준비해봤습니다.
치사한 노주연 씨.
시?
발.
너 명절에 너 육수 내는 북어채로 처맞고 싶냐? 어? 싸가지 없는 새끼가 이거. 자, 다음은 오늘의 필살기 애호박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3, 4mm 정도의 두께로 썰어 보겠습니다.
5mm입니다, 방금은.
뭐?
방금 5mm인데요?
네가 재봤어, 이 새끼야?
네.
너가 그러니까 장가를 못 가지, 이 새끼야.
선생님, 장가 가셨나요?
여러분, 주방에서 이렇게 식기를 다룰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교과서에서 그런 말이 있죠. 칼로 사람을 죽이는 것은 깡패요. 칼로 사람을 살리는 것은 의사라. 나는 지금 깡패가 되는 거야! 얇게 한번 채를 썰어보겠습니다.
동그랗게 부쳐 드셔도 되겠지만은 저는 이렇게 얇게 채 썰어서 먹는 애호박전을 좋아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소금을 살짝 뿌려줍니다. 이렇게 소금 간을 살짝 해주고 부침가루를 적당히, 계량기 따위 필요 없습니다. 버무려 주겠습니다. 저는 이게 부침가루가 두꺼운 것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적당히 야채가 돋보일 정도로 이렇게 버무려 줍니다. 물을 아주 살짝만 타보겠습니다. 계란 하나를 풀겠습니다. 잘 버무려 주십시오. 부침가루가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들 정도, 저는 그 정도 양을 선호합니다. 참조하십시오. <laughs> 너는 카메라 잡는 이 태도가 왜 이렇게 싸? <coughs>
방금은 큰 웃음 포인트가 없었는데 왜 장치를 거셨죠?
너 장을 치르고 싶냐? 아? 자, 우선 불을 켜주고 기름을 넉넉히 둘러줍니다. 자, 이렇게 불이 충분히 올라왔다. 그러면은 최대한 얇게 이렇게 중약불로 약 1분 30초에서 2분 정도만 구워보겠습니다.
오늘 처음 해보신 건가요?
기름 뜨겁다.
오호호.
아,
에이씨.
에이씨?
아이, 다 터졌네 진짜.
아! 너 언제부터 그렇게 싸가지 반말을 하고 있어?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너 정신 나간 도라이몽이냐?
<laughs> 도라이 몽범. <laughs> 뭔가요?
너 진짜 도라이몽이야 너? 지금 생각보다 촬영 시간이 길어져가지고 긴급 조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요?
배추전은 안 하겠습니다. 기본 전을 찍어 먹는 양념장은 물과 식초 그리고 진간장 요렇게 1대1대1 비율로 맞춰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눈대중으로 떡갈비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불을 올려주시고, 이것은 제가 사비로 구입한 아주 맛있는 떡갈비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건 절대로 뒷광고가 아닙니다. 저희 노주현 선생님이 개인 사비로 산 노주노산.
노주노산? 노주노산은 어떤 의미인지 이 새끼가 방금 저렇기 때문에 노주노산에 대해서 사자성어 풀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부럽냐? 자, 맛있게 한번 잘 먹어보겠습니다. 청양고추를 하나 집어서 여러분, 전을 드실 때는 절대로 달걀을 풀지 마십시오. 전에는 원래 달걀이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그래도 나름대로 맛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풍성한 한가위 보내십시오. 아우, 이빨. 아우.
조피디 밥 먹었냐?
아니요.
그럼 이 구운 떡갈비를 하나는 내 거, 하나도 내 거.
네.
너는 밖에 가서 라면이나 끓여 먹어.
유치찬란하시네요. 저 이번에 들은 속보가 있는데 개그맨 이선민 씨 아시는가요?
응, 내 조카.
네. 이선민 씨가 <clears throat> 어렸을 때 또 명절 때마다 용돈을 많이 받았었대요. 근데 이제 나이가 어느덧 용돈을 줄 나이가 되니까 조카들한테 용돈 주기 싫어가지고 서울에 계속 있는다라는 <laughs> 소문이 있던데 노주현 씨는 알고 계신가요? 조카들한테 저번에
너희 조카 이 새끼야!
10,000원짜리랑 1,000원짜리 둘 중에 하나 고르라 그랬는데 못 모르고 1,000원짜리 골랐는데 기분 좋아 죽는 줄 알았다. <laughs> 그 옛날 아저씨들 요 색깔이 낫나 요 색깔이 낫나 파란색이 좋지.
에? <laughs> 어릴 때부터 돈 똥기 그러면 안 돼, 임마. 너처럼. 오늘 호박전은 조금 실패를 했지만은 맛은 그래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은 명절에 어떤 음식을 먹는지 댓글로 한번 자유롭게 토론해 보시죠. 사실 이 배추전을 보여드리고 싶었지만은 이 테이프의 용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다음으로 미룬 점 심심한 사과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어. 여러분,
아이씨.
여러분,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길 이 노주현이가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